안녕하세요. DIAMOB 새로운 컨텐츠의 나레이션을 맡게 된 정우성이라고 합니다. 저도 영상은 처음 보는데 같이 한번 볼까요?
저희 오늘 뭐 먹으러 가요?
오늘은 2025년 새해를 맞이해서 평양냉면을 먹으러 갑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오, 평양냉면 좋다.
기존에 평냉을 드셔본 적이
네.
저를 두고 갔네요.
살면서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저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안 먹어본 이유가 다 비싸다 그러고 걸레반물 같다 그러고 그래서
저도 안 먹어봤어요.
그러니까요. 맞아.
근데 매니아들이 있잖아요 또.
네.
그래서 궁금하긴 하네요 확실히.
저도 엄청 궁금해요.
네.
제일 유명한 집이라고 하는데요.
오, 좋아요 좋아요.
생각해보니까 나도 전날 같이 있었는데 나만 빼놓고 가네요?
오, 색깔 뭔가 뽀얀 느낌.
저거 뜨겁겠죠?
냄새 좋고.
조회수 올리려면 저거 원샷 해야지?
감사합니다.
야, 때깔 좋네. 둘이 신났네 아주. 둘만 먹으니까 좋냐?
괜찮은데?
괜찮겠지. 맛있겠지 아주.
오, 이게 막 그렇게 어색하지 않은 맛인데? 위 보호를 위해서.
지 건강은 더럽게 챙기네요. 자, 국물 무슨 맛인가요?
좋은데?
아, 맛 평가가 아쉽네요. 자, 두 번째 기회. 면 맛은 어떤가요? 아, 이거 조회수 불안불안한데요. 자, 고기에 싸서 3차 시기. 자, 면치기 가야죠. 끊으면 안 돼요. 끊으면 안 됩니다. 아, 저걸 끊어버리네요. 한 가닥 낼름. 아니, 근데 말을 좀 하면서 먹어요. 말을 안 하니까 내가 음식 설명을 해야 되잖아. 자, 평양냉면은 메밀 함량이 높고 거친 식감과 은은한 메밀 향이 특징입니다. 간이 세지 않아서 은은한 감칠맛을 즐기는 음식입니다.
이건 의도를 알 수가 없는 양인데
아니, 근데 음식은 둘이 먹고 일은 내가 하네?
어떤 수첨의 개념인가? 이 의도를 알 수 없는. 좀 넣어볼까 살짝?
그걸 거기다 왜? 그거 아니야! 아니야! 하지 마!
에헤이, 조졌네 이거.
큰 의미가 있을까요 맛에 이게?
그냥 전 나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장 먹었어. 간장 먹었어.
아,
<laughs>
간장을 넣는 거였네.
아, 여기다가.
네. 이걸 여기다 넣었으니 다행히 조금 넣어서 다행이다.
못 배운 티가 여기서 나네요.
경험이 없어가지고. 아, 먹어본 사람이 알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먹어본 사람이 알지.
야, 전도 먹었어?
여기 한번 먹으면 되겠다.
저거 봐라. PD 새끼도 먹는다고 정신없네.
누나 이거 하면 돼.
아니, 처먹기만 할 거면은 대표나 PD 새끼나 도대체 카메라는 왜 킨 거야? 설명도 없어. 먹기만 할 거야? 이럴 거면 나를 데려가. 남자들이 밥을 먹으러 가면 이렇게 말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와, 여기 서울에서 30년 이상 된 평양냉면집이래요.
여기가요?
네, 을밀대.
아, 이 인간들 밥만 먹으니까 제가 여기 음식점 설명 좀 드릴게요. 이 음식점은 을밀대라고 하는데 마포에서 제일 유명한 평양냉면집이라고 하네요. 2시쯤에 가면 웨이팅 없이 바로 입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을밀대는 평양냉면 입문자들에게 추천하는 맛집입니다. 저 두 놈도 처음이라는데 맛있게 잘 처먹네요. 특히나 저 PD 새끼는 곱게 자라서 맛없으면 그냥 바로 뱉어요. 근데도 잘 처먹네. 맛있냐? 자, 입 벌려. 전 들어간다. 우왕. 자, 한 입 더. 우왕. 아, 근데 여러분 지금 녹음하고 있는 시간이 새벽 2시거든요. 이거 보니까 너무 배고프네요. 야식 추천 좀 해주세요. 아니 근데 진짜 이럴 거면 나를 데려가요. 이 새벽에 배고파 죽겠네. 근데 진짜 맛있긴 한가 보다. 저걸 다 먹었어. 한 입 더 먹어야지. 우왕.
딱 끝내고 가시죠.
자, 설거지 들어갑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웨이팅이 힘드신 분들은 테이크아웃도 가능하다고 하니 포장해서 집에서 편하게 드세요. 근데 이 녀석들은 지들만 처먹고 내 거는 안 싸왔네. 마지막 한 점도 내 거. 우왕.